선생님, 지금 이 안쪽으로 좀
벌려주세요. 앞에 나오세요.
우리 기자분들 더 뒤로 좀 가실까요? 더 뒤쪽으로 좀 부탁드릴게요. 여기 길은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앞에 나와주세요.
숙여주세요. 숙여주세요. 앞에 다 숙여주세요.
하나, 둘, 셋.
선물도 보내주시고 그래서
중 휴대전화를 보고 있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번 사고 역시 인재일 가능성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나는 헌법을 준수하고
경기 침체가 길어지면서 국내 기업들이 느끼는 체감 경기가 2년 가까이
이번 달 소비자 물가가 3.2% 오르면서 올해 물가
법인세, 상속세, 증여세, 재산세, 그리고 주식 양도세까지 부자들이 내는 세금이죠.
이런 와중에 근로소득세만 더 거쳤습니다.
피해자는 지금도 전국적으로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부가 피해를 막겠다며 내놓은 대책들에도 허점이 있다 보니
김정은 북한 노동당 총비서가 남한을 주적으로 지칭하면서 전쟁을 피할 생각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정보기관이 한국 정부 관리들을 도감청한 걸 바탕으로 이 문건을 만들었다고.
최고 안보라인 내밀한 대화가 마치 옆에서 들은 듯 생생하게 담겨 있었습니다.
승인 안 해주고 난리면 쪽팔려서.
국회에서 승인 안 해주고 날리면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랍에미리트의 적은 이란이라는 윤석열 대통령의 발언에 대해 이란 정부가 외교적으로 부적절하며 심각하게 지켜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South Korea, where the death toll now tops 150, and a crush of people who were out celebrating Halloween. Will, what are you learning?
Fred, arriving here, we got this.
서울 용산구 이태원동 일대 할로윈을 맞아 인파가 몰리면서 대규모 압사 추정
현장에 나가 있었잖아. 112 신고 안 들어와도 조치를 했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배치함으로써 해결될 수 있었던 문제는 아니었던 것으로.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나오시나 보다.
여기서
저 앞에 좀 비키세요.
다른 지역
아,
잘 옵니다.
감사합니다.
말려서 접어 놔야 돼. 나는 말리지 않고 이렇게.
갔다 오세요.
잘했죠? 또 몇 번 했어요.
괜찮나요?
나오십니다.
감사합니다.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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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맞아, 그치.
앉아, 앉아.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앉아요.
오신다, 오신다.
오신다, 오신다. 대표님 오신다.
이렇게 오십니다. 이 그림이 나오는 거예요. 이 그림을 나오고, 이 그림 나오고 하는 거, 이 그림. 학생들하고 같이 이야기하면서 이 그림. 이 그림, 이 그림. 아, 거기다 그림. 학생들 다 나오는 거예요.
이걸
맞아. 진짜, 진짜. 아이고, 나쁜 거예요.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반갑습니다. 원래 제가 컨셉을 잘 모르겠는데, 우리 학생들이 혹시 하실 말씀 있으면 좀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오늘 저희가 사전투표를 카이스트 대학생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됐는데, 오다가도 잠깐 얘기를 들었습니다만, 연구개발 예산 지원 삭감 때문에 교육 현장에서 우리 학생들이 겪는 어려움이 큰 것 같습니다. 역사적으로 봐도 그렇고 또 현재도 그러한데, 과학기술의 수준이 그 나라 국력을 결정합니다. 또 과학기술 부분에 대한 투자는 개인이나 민간 영역이 감당하기 어렵기 때문에 국가 공동체가 부담하는 것이고, 하다못해 조선시대에도 나라 돈으로 과학기술을 장려하고 지원했습니다. 더군다나 지금은 과학기술의 시대가 됐습니다. 우리 미래 사회에는 과학기술의 인공지능 AI가 정말 주된 역할을 하는 그런 사회로 변모할 텐데, 특별한 자원이나 이런 것들을 갖지 못한 대한민국 사회는 당연히 연구개발에 대대적인 투자를 해야 됩니다. 우리 부모님들도 사실 흉년이 들어도 우리 자녀들의 학업을 포기하게 하지는 않았죠. 논 팔고 밥 팔아가면서, 소 팔아가면서 자녀들 대학 보내고 공부를 하게 한 것은 그게 유일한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덕에 대한민국이 지금 국제사회에서 인정받는 선진국으로, 경제 강국으로 도약했습니다만, <clears throat> 앞으로는 국가 차원의 과학기술 투자, 연구개발 투자가 절실하고 실제로 우리나라는 그렇게 해왔습니다.
IMF 같은 정말로 어려운 국가적 위기 상황에서도 미래를 위한 투자, R&D 연구개발 예산 삭감을 하진 않았죠. 지금 제가 최근에 들어보니까 우리 학생들도 그럴 텐데 지금 연구개발 예산이 실제로는 우리 예비과학자들, 또 연구개발에 종사하는 젊은 연구자, 이 연구자들의 사실상 생계수단인 경우가 많습니다. 연구개발 프로젝트를 하게 되면 거기에 연구 보조 인력들, 또 참여자들, 연구원들 인건비나 또는 생계비 이런 것들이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데 이 연구개발 예산을 대대적으로 삭감을 해놓으니까 특히 이제 대학생들, 대학원생들, 석박사 과정, 이 과정에 있는 연구자들이 생계가 막막해지게 된 겁니다. 제가 듣는 얘기 중에 가장 위험한 신호는 외국에서 대한민국의 젊은 과학도들, 연구자들을 유치하기 위한 경쟁이 벌어진다고 합니다. 사실 지금 당장은 아까 물리학 하신다고 그랬나요? 물리학을 해서 그 현실 공간에서 돈벌이가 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결국 기초과학 분야인데 이런 경우는 국가가 투자하지 않으면 사실은 개인적 차원에서는 연구개발에 집중할 필요가 없죠. 당장 수익이 나지 않는 영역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 젊은 연구자들, 과학자들을 해외에서 우리가 지원해 줄 테니까 우리나라로 와라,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게 현실화될 경우에는 우리 대한민국 미래는 정말로 암울해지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제가 어제도 몇몇 젊은이들한테 얘기를 들었는데, 울산에 아마 과학기술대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연구개발 예산 꼭 복구해 주세요. 우리 죽어요. 이런 얘기하는 젊은 이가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도 비슷할 텐데, 우리 언론인 여러분께서도, 국민 여러분께서도 정치나 선거와 좀 무관하게 우리 국가 공동체의 미래를 위해서 꼭 해야 될 일은 정파를 떠나서 반드시 하자. 또 잘못된 것은 여야 정치적 입장을 떠나서 고치자. 이런 데 좀 의견을 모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학생 여러분들 혹시 하실 얘기 좀 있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그 R&D 예산을 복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제가 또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좀 다양한 과학 분야에 투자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사실 과학기술이 언제 어떻게 발전할지는 아무도 알 수 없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AI 기술이 이렇게 우리 삶에 큰 영향을 미칠 거라고 10년 전에 누구도 생각을 하지 못했고, 또 현재 떠오르는 양자기술 같은 경우에도 이제 20년 전에 처음 생겨났는데 그때도 이렇게까지 양자기술이 뜨게 될 줄은 아무도 예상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래를 이끌어가는 과학 같은 경우에는 어떤 과학이 이제 그 포지션을 차지할지 아무도 알 수 없는 것인데, 이제 너무 현재 우리나라에서 이제 좀 잘 되는 분야에만 집중적으로 투자하기보다는 조금 다양한 분야에 투자를 해서 이제 과학도들이 좀 더 다양하고 모험적인 시도를 해볼 수 있는 환경이 되면 좋겠다는 바람을 말씀드리고, 또 이제 전국에 있는 이공계인들에게 한 말씀 올리자면, 이제 사실 이공계인들은 뭐 의견을 표현할 수 있는 수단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의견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은 이제 투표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번 투표 이후로는 이제 한동안 약 2년 정도 투표가 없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제 중간고사도 코앞이고 그런 거 알고 있지만 사전투표를 통해서 잠깐 시간을 내서 우리의 의견을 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다른 학생들? 이럴 때 한번 하세요. 평소에 술 먹고만 하지 말고.
네,
<laughs> 화나는 일이 많을 텐데. 네.
뭐 대표님께서도 잘 말씀해 주셨고 다른 학우분께서도 잘 말씀해 주셨는데 이게 과학기술도 그렇고 모든 게 이게 연속성이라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에 계속 상처받은 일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모두 특히 젊은 분들, 저희 동기나 같은 대학생분들께서 많이 투표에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다른 분 혹시? 한번 하세요. 이럴 기회에. 아니야, 이거 개별 방송이다 보니까 그냥 얘기하면 돼. 마이크. <laughs> 마이크는 마스크 벗고 하면 안 돼?
그 정치적 중립을 안 돼.
안 돼? <laughs>
정치적 중립을 유지하는 입장으로서 과학기술을 정치적으로 활용하는 것은 굉장히 좀 왜 과학기술인들에게 이런 카르텔이라고 하면서 왜 그냥 뭐 어떠한 구체적인 근거 없이 과학기술 연구원들의 예산을 삭감하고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뭐 한국의 많은 연구자들이 해외로 떠나는 상황인데 좀 조속히 해결됐으면 좋겠고 이에 대해서 좀 많은 분들이 좀 다시 한번 생각해봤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또 다른 학생?
그러면은 제가 좀, 아까 우리 학생도 말씀하셨습니다만, 젊은 과학도들이 생계 문제, 또 미래 비전 문제 때문에 해외로 떠난다는 얘기를 본인들도 하지 않습니까? 이건 정말로 심각한 겁니다. 또 한 가지 이런 문제도 있는데, 아까 이 학생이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미래 과학 분야 중에서 어떤 부분이 실용적으로 도움이 될지는 아무도 모른다. 그래서 민간 영역에서는 과학기술 중에서도 당장의 실제 수익에 도움이 되는 투자만 합니다. 성공 가능성이 높은 분야에 투자를 하게 되는데, 사실 국가 R&D 지원은 성공 가능성이 낮지만 필요한 모든 영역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말씀하신 대로 어떤 영역이 정말 실용적으로 변할지 알 수가 없으니까요. 그런데 우리나라의 R&D 투자가 정부 입장에서 관리가 좀 편하게 하려고 평가 시스템이 <clears throat> 연구를 성공했냐 못했냐를 기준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처럼 연구 개발 성공률이 높은 나라가 없다고 해요. 그건 좋은 게 아닙니다. 그건 최악입니다. 실패한 연구를 많이 하게 해야 됩니다. 물론 실패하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지만 실패할 수밖에 없는 영역의 것들을 공공이 만든 것이기 때문에 필요한 부분에 연구를 하고 실패하고 끊임없이 연구하고 거기서 뭔가를 새롭게 발견하는 이런 연구개발은 민간이나 기업에서는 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연구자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부분이 이 행정비용. 자꾸 뭘 이렇게 자세히 써라고 그런다고 그래요. 돈 어디다 썼냐? 왜 썼냐? 연구하는 것보다 이 행정처리 시간이 더 많이 든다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고, 또 한 가지는 왜 실패했냐? 낭비 아니냐? 이런 이상한 관료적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연구는 실패하는 게 당연하다. 성공하기만 하는 거는 정부 국가 예산으로 지원하지 않아도 민간 영역에서 다 하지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고려도 좀 해주고, 그래서 이 연구개발 영역에 낭비가 많다라는 이유로 예산을 삭감하는 건 정말로 무지한 행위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어쨌든 여러분 아침 시간 내주셔서 고맙고요. 우리 선배들이 지금 당장 아마 지금 4학년이라 곧 내년에는 진학해서 이제 대학원생으로 석사과정 하게 될 텐데, 이 석박사 과정에 들어가면 이제 당장 연구개발비가 문제가 됩니다. 생계비를 월 얼마 정도씩을 지원받는데 그게 거의 절반으로 삭감됐다고 해요. 올해부터. 연구개발 예산이 줄어드니까 필수 경비를 줄일 수는 없고, 결국 인건비, 연구보조원들의 인건비를 줄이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학생들이 대학원 석박사 과정 하는 분들이 생계 유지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떠날 생각을 하게 되고 아예 연구개발 안 하고 딴 거 해볼까? 요즘은 또 의대가 유행이 돼서 의대로 전과할까? 뭐 그런 생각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슬픈 현실인데 어쨌든 국가가 우리 젊은 과학도들 좌절하지 않게 했으면 좋겠고 대한민국이 과학기술을 중시하는 과학기술 강국으로 발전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 정하시는 것이고 또 사전투표 열심히 하셔서 본투표에 혹시 일이 생겨서 투표 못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사전투표 오늘 내일 많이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권을 포기하면, 투표를 포기하면 포기한 것만큼 소수 기득권자들의 몫이 됩니다. 이 젊은 과학도들을 위해서도 이 나라 미래를 위해서도 포기하지 말고 투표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대표님, 대표님, 여기 대전 중구에서 사전투표하게 된 의미하고 대전 지역 일곱석 전망 좀 해주세요.
이야기 지나갈 거예요? 대전에서 투표를 한 의미는 제가 지방 순회 중이라 달리 할 곳이 없어서 하기도 하지만 어쨌든 대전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연구도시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연구개발 예산 삭감 문제도 사실은 우리 대단한 국민들의 관심사이기도 하고 우리 또 카이스트 학생들 입틀막 당한 <laughs> 카이스트 학생들과 함께 과학기술의 중요성, 또 정부 정책의 이 무지함, 뭐 이런 것들을 좀 지적하고 싶었습니다. 근데 의석 전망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저희는 지금 여당에서도 지금 말씀하고 계신데 약 5, 60곳, 저희 분석으로는 49곳 내지 50곳, 어쨌든 그쪽 얘기로는 한 60곳, 5, 60곳이 접전지, 박빙의 승부가 날 수밖에 없는 접전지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동감합니다. 동감하고 이 5, 60석의 향배에 따라서 저희는 국민의힘이 과반수를 차지하는, 이제 더불어민주당이 과반수를 놓치는 상황도 발생할 수 있겠다. 그런 위기감을 여전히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뭐 언제나 말씀드립니다만 우리 국민들께서는 왕이나 지배자를 뽑는 게 아니고 우리 국민들의 삶을 개선하고 국가 발전을 책임질 국민의 대리인을 뽑는 것이다. 국민의 일꾼을 뽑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충직하게 국민을 위해서 위임된 일을 잘 처리하는 그런 정치인, 정치 집단을 선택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그게 민주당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제3당일 수도 있고 국민의힘일 수도 있죠. 그런데 최소한 저는 잘하고 못하고에 대한 평가를 분명하게 해야 정치가 국민들을 위해서 선의의 경쟁을 하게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2년간 국민의힘 정권이, 윤석열 정권이 잘했다, 또는 이 정도 충분하다, 계속해도 괜찮다라고 생각하시면 지지하시는 거고, 이건 아니다, 멈춰야 한다, 새로운 길을 가야 한다라고 하면 경종을 울려줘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거는 어느 쪽을 지지하느냐 마느냐 문제와는 좀 다릅니다. 우리는 왕을 뽑은 게 아니고 지배자를 뽑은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잘했냐 못했냐, 내가 무슨 당을 지지하느냐 다음 문제고, 정말 이 상태가 계속 바람직하냐 아니면 바꿔야 되느냐, 이 부분에 좀 집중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전망은 사실 무의미하다고 생각합니다. 전망은 지금 현재로는 주로 여론조사를 가지고 전망들을 하는데, 이 여론조사는 그냥 구도를 보여주는 것 정도지, 거의 비슷한 경우, 오차 범위 내인 경우, 이게 한 5, 60고 된다는 것인데, 이런 경우는 투표를 많이 하는 쪽이 이기는 거죠. 투표하면 이기고 포기하면 지는 거죠. 결국은 우리 국민들께서 어떤 판단을 내리실지 저는 지금은 잘 모릅니다. 의석수가 어떻게 될지도 저는 알 수 없고, 다만 저희는 간절하게 더불어민주당이 과반을 놓치는 순간에 또 국민의힘이 과반을 차지할 경우에 생길 수 있는 상황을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 상상해 봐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정말로 위기의 상황이다, 이 말씀드립니다. 말 시작한 김에 조금 더 할까요?
대표님 사전투표율이 지금 동시간대 역대 최고로 나왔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저도 뭐 정확하게는 해석을 못 하겠는데 아마 우리 국민들의 높은 관심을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구조적으로 저는 이게 뭐 선거에 대한 관심도 높아진 거 있겠지만 이 사전투표 제도가 매우 편리한 제도이기 때문에 결국은 사전투표 비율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경험을 해보면 투표 날 줄 서서 정말 딱 정해진 자리에 자기 주거지에서만 투표하는 것하고 아무 때나 시간 될 때 아무 곳에서나 지나가면서 투표할 수 있는 거 비교하면 너무 편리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당연히 사전투표 비중이 경험적으로 점점 올라갈 거다라고 이제 생각하고 있는데 그 점도 한 요인일 겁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해외 교민들 투표가 사상, 대한민국 역사상 최고치를 찍었다고 합니다. 그런 비슷한 상황이 국내에서도 벌어질 수도 있겠다. 투표율이 높아질 수도 있겠다는 기대도 가지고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엄혹한 시기이기 때문에 정말 우리 국민들이 투표는, 주권 행사는 나의 인생을 결정하는 거다. 또 우리 자녀들의 미래를 통째로 결정하는 거다라는 생각으로 많이들 투표해 주시고, 또 사전투표에 많이 참여하시는 게 또 투표날 그 혼잡을 피해서 혹시라도 생길 수 있는 투표를 못할 사정도 예방할 수 있으니까 편리하게 오늘 내일 중으로 많이 투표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다음 일정도 있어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어요.